어, Minolta xg seven 네, 카메라 사용법 좀 알아볼게요. 자, 이 카메라는 일단 칠십칠 년도에 나왔고요. 칠십칠 년도에 생산이 됐고, 이 미놀타가 당시 이제 엑스디 모델이 있어요. 엑스디 모델이 조금 이제 상위, 상위 제품이고, 엑스지는 이제 보급형, 네, 그레이드 상으로 보면 그렇죠. 그래서 시중에는 이제 엑스디 파이브가 가장 많은데, 어쨌든 엑스지는 약간 이 얘보다는 더 가볍게, 어, 초보자들도 잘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진 제품이고, 원래 명칭은 엑스지이예요. 엑스지인데 이게 이제 미국, 미국 뭐 캐나다, 캐나다 등지에서 엑스지 세븐으로 팔리고, 이게 좀 엑스지 투로 유럽이나 이런 데서 판매가 됐다고 합니다. 어쨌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카메라는 배터리를 여기 보시면 엘알 사십사 두 개를 사용을 해요. 배터리가 있어야지 작동이 돼요. 여기 이, 이런 배터리 있죠. 이거 두 개를 넣어 주시면 되겠고, 자, 기본적으로 동작은 스위치가 여기 있고 이쪽에 이제 모드 다이얼이 있는데 두 가지 모드가 사용 가능해요. 여기 이제 자동 모드가 보이잖아요. 이 자동 모드는 조리개 우선 자동 노출 모드예요. 그래서 이 렌즈에서 조리개 값을 맞춰주면 내부에서 셔터 속도를 알아서 판단을 해서 찍어주는 겁니다. 네, 일단 그렇게 설명을 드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카메라 그 스위치가 있는데 온으로 해야지만 셔터가 작동을 하겠죠. 네, 이 미놀타의 그 엑스디 파이브도 이런 식의 터치, 손가락 터치를 통해서 셔터 터치 센서가 적용된 그거예요. 네, 셔터예요. 그래서 굉장히 그 셔터감이 부드럽기로 이제 유명하죠. 어쨌든. 네, 그래서 온을 해야지만 작동을 하고 오프로 하면 카메라가 꺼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피씨는 뭐냐면 배터리 체크인데, 이 배터리를 넣었을 때 배터리 체크 모드로 들어가면 이걸 스위치를 당기면 이쪽에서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와요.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배터리가 충분히 있는지 이 불빛을 보고 알 수가 있겠죠. 마찬가지로 셀프 타이머도 이 불빛으로 알 수가 있어요. 자, 셀프 타이머 모드에서 셔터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얘가 점멸하면서 십 초 동안 네, 하다가 사진을 찍어주겠죠. 그래서 이 앞에 램프가 그런 역할을 합니다. 나름 이제 나름 신기술 같죠, 그죠? 네, 어쨌든 그 다음에 이제 이 파인더를 보시면 파인더를 보시면 되게 심플해요. 이 카메라는 파인더 상에 이렇게 있으면 옆에 이제 셔터 속도가 적혀 있어요. 이, 여기 보시면 이제 천분의 일 초부터 쭉 나열돼 있죠. 오백, 이백오십 뭐 이렇게 쭉쭉쭉 있다가 일 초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어, 해당 조리개를, 어, 내가 이제 사물을 보시고 피사체를 보시고 조리개를 돌려보시면 이 옆에서 그 빨간색 램프가 네, 이런 식으로 불이 들어오게 돼 있어요. 네, 세 단계로, 세 단계 또는 뭐 하나만 이렇게 빨간색 램프가 조리개 우선이니까, 지금 A 모드니까 조리개 우선일 때는 빨간색 램프가 들어옵니다. 그러면 내가 이 조리개 값에서 이 빨간색이 가장 잘 보이는, 예, 뭐 그런 게 셔터 속도라고 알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러면 근데 이제 이 카메라에 쓸 때 문제는 뭐냐면, 아니 문제가 아니라 꼭 알아두셔야 할 점은 뭐냐면, 가끔씩 천분의 일 초보다 위로 셔터 속도가 표시가 될 때는 더 빠른 셔터 속도는 이렇게 빨간 걸로 표시가 되고, 느린 셔터 속도는 이게 나오게 돼요. 그러면 이 화면상에서 얘나 얘가 보이면 이게 촬영이 안 돼요. 그러니까 어, 오버나 언더의 상황에서는 셔터가 작동이 안 되게끔 이 빨간 불이 이제 경고를 하는 거죠. 그러면 이 빨간 불을 보시면, 위아래 걸 보시면 당연히 조리개를 조작을 하셔가지고, 아니면 조금 더 적당한 노출 값을 맞추도록 사용자가 조절을 해서, 예, 동그란 불로 오시도록 해야 돼요. 네. 이게 뭐 되게 직관적인 설명인데 그림으로 그리다 보니까 이렇게 표현이 됐네요. 어쨌든 이 빨간색 위아래 삼각형 표시가 나올 때는 촬영이 되지 않는다. 이 카메라가 고장인 게 아니라 원래 그렇게, 어, 작동이 안 되도록 돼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그 이 셔터 속도 다이얼이 A에 있을 때는 A 모드인데, 어, 매뉴얼로 적용을 할 때는 여기 은색 버튼을 눌러 주시고 얘를 돌리시면 매뉴얼 셔터 속도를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때는 이 안에서 불빛이 안 보여요. 불빛이 안 보입니다. 이게 이게 정상이에요. 대부분 이제 매뉴얼 모드에서는 왜 안 되냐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각각의 셔터 속도대로 찍어주게 됩니다. 하지만 이 불빛은 이 <clears throat> 노출 자동 모드일 때만 사용한다 라고 아, 아시면 되겠고, 당연히 여기 보시면 이제 이 노출 보정 그 숫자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매뉴얼 모드에서 알기 편하겠죠. 당연히 내가 한 스탑 빠른 걸로 찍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기존 속도에서 이렇게 육십으로 해줘야지 되는 거겠죠. 네, 이거는 그냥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어, 여기 보시면 아사 필름 감도 설정하는 게 있어요. 그럼 얘는 이제 이 휠을 올려가지고 돌려주시면, 네, 설정이 가능합니다. 천육백까지 설정이 되네요. 네, 어찌됐건 이 노출 보는 법, 그리고 이 노출이 나와야지 A 모드가 작동을 하고, 어, 배터리가 들어가야지 작동을 하는 거죠. 네. 그 다음에는 그러면 이제 촬영, 촬영하는 거는 뭐 어렵지 않아요. 잠깐만요.
촬영할 때는 이 렌즈에, 이거는 지금 이제 에프 이 렌즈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어, 상을 보면서 파인더를 보시면서 가운데가 이렇게 나누어져 있어요. 거기에 상이 일치가 되게끔 어, 거리를 맞춰 주시는 거죠. 거리를 맞춰 주시고 조리개 값 조절한 다음에 적정한 이 램프들을 확인하고 찍어 주시면 되겠죠. 네. 자, 그러면 아 그리고 여기는 이제 뭐냐 저기 필름 꽉에 있는 그 종이를 뜯어서 이렇게 넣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안 넣으셔도 되고. 자, 그러면 필름을 한번 넣어 볼게요. 필름실은 얘를 이렇게 올리면 개방이 됩니다. 개방을 해서 이런 필름이 있으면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필름실에 <clears throat> 얘를 닫아요. 닫은 다음에 감아 보세요. 좀 필름이 들어가죠. 너무 많이 감지는 마시고. 필름이 나오면 얘가 돌아가게 돼 있어요. 네. 네. 그런 다음에 필름 앞부분을 빼서 살짝 감으신 다음에 이쪽 회색 플라스틱 사이사이에 집어넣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집어넣고 이제 감아 보세요. 감으시고 좀 이제 삐꾸처럼 됐는데 어쨌든 셔터 한번 눌러 주시고, 네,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네, 그럼 대충, 네, 감겨 들어갔죠. 그때 이제 뚜껑을 닫으시고 뚜껑을 닫으시고, 자, 여기 보시면 필름이 들어가 있으면 여기 이제 빨간색 그 뭐가 나오는 게 필름이 장전되어 있다고 미놀타만의 그 표시예요. 그러니까 미놀타 카메라들 뭐 엑스 삼백, 엑스 칠백 이런 애들 보면 이런 게 있, 보일 겁니다. 네, 그런 다음에 처음 감았으니까, 아이고 씨, 이거 잘못된 것 같은데. 네, 잘못됐어요 지금. 제가 아까 너무 엉터리로 감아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필름이 이렇게 빠-, 빠져 있잖아요. 그렇죠? 네, 당황하지 마시고 필름을 여기를 눌러 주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제가 그 오래된 필름을 지금 교보재로 사용하느라고 얘가 이제 잘 빠져나와요. 이렇게 오래돼 있으면 뻣뻣해 가지고. 자, 다시 한번 감고 찍고 감고 찍고 이렇게 두 번 정도, 한 세 번 정도 하셔도 돼요. 이런 다음에 뚜껑을 닫고 셔터 한번 눌러주고 이렇게 감았을 때 얘가 가-, 같이 돌아가야지, 그죠? 제대로 장전이 됐다고 알 수가 있죠. 제가 아까 방금 전에 보시면 이것만 감았는데 얘는 가만히 있었잖아요. 그러면 이제 필름이 중간에 빠지거나 해서 자, 제대로 로딩이 안 된 상황인 거죠. 자, 그러면 지금 제가 꽤 많이 찍었는데 카운터가 S 상태에서 제가 두 번 정도 찍었더니 일로 갔어요. 그러면 지금 이제 첫 장이 준비가 된 거죠. 그러면 초점을 맞추시고 조리개 값 설정해서 알맞은 순간에 셔터 버튼을 눌러서 사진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일에서 첫 번째 눈금으로 이동을 했죠. 이게 이제 이, 삼이란 뜻이죠. 이 작은 휠에 일, 이, 삼, 사를 다 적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점으로 표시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그렇게 촬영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별로 어려운 게 없어요. 그리고 이게 이제 어, 엑스 삼백이나 엑스 칠백 같은 모델, 이게 팔십 년대 모델보다는 이전 모델이긴 해요. 근데 이제 그 나름의, 어, 이전의 카메라들보다는 좀 더, 어, 진보한 기술이 적용된 그런 카메라죠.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이런 그 엠디 렌즈들의 성격이 네, 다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어, 초보자가 쓰기에는 굉장히 좀 가벼운 편이고요. 그래서 나쁘지 않은 그런 카메라고요. <clears throat> 그 엑스지 시리즈 중에 엑스지엠인가? 이 모델이 이제 가장 스펙이 좋은 애들인데 어쨌든 기본적인 사용법은 비슷해요. 네. 사용법은 비슷하니까 잘 써보시고, 자, 필름이 만약에 이제 다 썼다고 가정을 하고 더 이상 이제 winding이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리고 그, 그 상황은 이 통 안에 있던 필름이 카메라 안에서 다 이쪽에 감겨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rewind를 해줘야 돼요. 되감기. 자, 되감기는 어떻게 하냐? 여기 하단에 리-, rewind 버튼 눌러주시고 감아주시면 됩니다. 열고 이렇게 감다 보면 뭔가 허공에 돌리는 듯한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빨리 돌 때, 그래, 그럴 때 이렇게 휠을 당겨서 이렇게 열어주시면 필름이 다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러면 필름을 빼시고 일단 그 다음에 셔터를 한번 끝까지 했다가 풀어 놓으시고 뚜껑을 닫고 얘를 이제 현상소에 맡기시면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촬영이 이루어집니다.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대부분 Minolta SLR 치면 다들 이제 엑스 삼백이나 엑스 삼백이나 뭐 엑스 칠백 같은 걸 많이 선호를 하시는데 다양한 모델이 나와 있어요. 특히 이제 엑스티 파이브도 국내에서 좀 싸게 구할 수 있는 그런 카메라인데 굉장히 그 성능이 좋은 카메라거든요. 특-, 특히 이제 이 뭐라고 되게 부드러운 셔터감이 예, 장점인 거고, 엑스지 시리즈는 이 엑스디에서 살짝만 이제 다운그레이드 된 건데, 어, 가볍게 들고 다니기에는 또 이런 카메라만한 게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 Minolta 엠디 시리즈 렌즈들의, 어, 그 풍부한 컨트라스트 이런 느낌도 다 고스란히 느낄 수가 있으니까 엑스지 시리즈 나쁘지 않은 기종이고, 어, 사용법 간단하니까 한번 이제 이런 거 보시면 잘 보시고 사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